누가복음 구 장 십팔 절부터 이십칠 절까지의 말씀 찾으셨으면 저하고 여러분들하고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예수께서 따로 기도하실 때에 제자들이 주와 함께 있더니 물어 이르시되 무리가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하나님의 그리스도시니이다 하니, 이르시되 인자가 많은 고난을 받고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버림받아 죽임을 당하고 제삼 일에 살아나야 하리라 하시고, 누구든지 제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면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를 위하여 제 목숨을 잃으면 구원하리라. 누구든지 나와 내 말을 부끄러워하면 인자도 자기와 아버지와 거룩한 천사들의 영광으로 올 때에 그 사람을 부끄러워하리라. 내가 참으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여기 서 있는 사람 중에 죽기 전에 하나님의 나라를 볼 자들도 있느니라. 아멘. 하나님, 귀한 주일을 허락해 주시고 주님 전에 모여서 하나님을 예배하게 해주신 것 감사합니다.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하여 많은 분들이 함께 하지는 못했지만 그래도 이 시간에 인터넷을 통해서 함께 예배드리는 우리 성도님들이 많이 계심을 인하여 감사합니다. 하나님, 어디에 있든지 이 시간 우리 하나님께 마음을 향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있는 곳에서 최선을 다하여 우리 하나님을 예배하는 이 한 시간 되게 해 주시옵소서. 부족한 종이 말씀 전할 때 함께 해주시고 오늘 이 말씀이 우리에게 은혜가 되고 도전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무엇보다도 코로나 사태가 하루속히 해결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나라를 긍휼히 여겨주시고 참 이것이 빨리 사라지게 도와주시고 또 그때까지 인내하면서 잘 견뎌내는 우리나라 모든 국민들과 특별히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부족한 종을 붙들어 주시고 함께 주시기를 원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리에 앉겠습니다.
어느 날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물으셨습니다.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 하느냐? 그 물음에 제자들이 답을 하죠. 어떤 사람은 침례 요한이라 하고, 어떤 사람은 엘리야라 하고, 또 어떤 사람은 옛 선지자 중에 한 사람이라고 합니다. 그렇게 대답을 했습니다. 근데 사람들이 예수님에 대해서 하는 말이 한결같이 다 죽은 사람들이 다시 살아난 것으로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침례 요한도 죽은 사람이죠. 엘리야도 죽은 사람이죠. 옛 선지자 다 죽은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죽은 누군가가 환생을 해서 지금 저분이 저런 사역을 하고 있다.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볼 때 예수님이 범상치 않았기 때문에 아, 저분은 보통 분이 아닌데 저분은 뭔가 특별한 게 있는 분이야. 그러면서 한결같이 침례 요한일 거야. 침례 요한이 다시 살아날 거야. 엘리야 선지자일지도 몰라. 이제 이렇게 생각을 한 것이죠. 제자들로부터 대답을 들은 예수님이 묻습니다. 그러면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여러분, 예수님께서 하신 이 질문은 대단히 중요한 질문입니다. 왜 이 질문이 중요한가 하면 예수님을 어떻게 생각하고 예수님을 어떻게 믿느냐에 따라 그 사람의 영원한 운명이 결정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요한복음 삼 장 십팔 절에 보시면 예수님이 이런 말씀을 하세요. 그를 믿는 자는 심판을 받지 아니하는 것이요 믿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의 독생자의 이름을 믿지 아니함으로 벌써 심판을 받은 것이니라. 여기 그는 예수님 자신을 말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뭐라 그러셨는가 하면 예수님을 믿지 않으면 심판받고 예수님 믿으면 심판받지 않는다, 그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예수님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느냐, 예수님을 누구로 믿고 있느냐, 굉장히 중요한 질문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여기에 대해서 바르게 답할 줄 알아야 하는 것이죠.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그렇게 물었더니 베드로가 뭐라고 대답을 합니까? 하나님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렇게 대답을 했지요. 하나님께서 보내신 그리스도, 메시아라는 뜻입니다. 그리스도, 메시아는 같은 의미인데 우리 개념으로 하면 구세주, 구원자, 그러한 뜻입니다. 우리 오늘 이 본문에서는 하나님의 그리스도이십니다. 이렇게 간단하게 기록이 되어 있지만 마태복음에 보시면 조금 더 자세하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베드로가 뭐라고 대답했는가 하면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그렇게 대답을 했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말의 의미는 뭘까요? 저희도 하나님의 아들이잖아요. 우리도 하나님의 자녀인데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베드로가 고백을 했지요. 예수님에게 하나님의 아들이다. 그러면 예수님은 하나님께서 사람의 몸을 입고 오신 분이다. 그 뜻입니다.
그러니까 메시아요 하나님이다, 그렇게 고백을 한 것이죠. 그렇게 베드로가 대답을 하니까 예수님이 뭐라 그러십니까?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이를 네게 알게 한 이는 혈육이 아니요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시니라. 그렇게 말씀을 했습니다. 예수님이 아주 만족해 하셨습니다. 베드로가 정답을 말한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은 예수님이 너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그렇게 물으신다면 여러분들은 뭐라고 대답을 하시겠습니까? 여러분들이 할 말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바라기는 베드로처럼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이십니다. 주님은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렇게 고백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고백하는 사람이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이고 구원받은 사람으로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가 있는 것이죠. 그런데 베드로가 정답을 얘기하니까 예수님이 기뻐하시면서 또 한편 어떤 말씀을 하시는가 하면 예수님 자신이 메시아요 하나님인 것을 다른 사람들에게 말하지 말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십일 절 말씀 보겠습니다. 경고하사 이 말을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라 명하시고. 예수님이 메시아요 하나님이시면 그 사실을 여러분 사람들에게 알려야 되는 거 아닙니까? 알려야지 다른 사람들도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을 텐데, 근데 예수님은 알리지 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뭔가 하면 아직 때가 되지 않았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이십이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이르시되 인자가 많은 고난을 받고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버림바 되어 죽임을 당하고 제삼 일에 살아나야 하리라. 예수님은 메시아로서 십자가에 달려 피 흘려 돌아가시고 그리고 삼 일 만에 다시 살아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런데 당시 사람들은 메시아에 대해서 어떤 생각을 하고 있었는가 하면 로마의 압제로부터 우리를 구원해주고 우리를 가난과 질병으로부터 구원해 주실 분이 이제 메시아다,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메시아인 것을 사람들이 알게 되면 예수님을 어떻게 하려고 하겠어요? 왕으로 삼으려고 할 거 아닙니까? 와, 저분이 메시아로구나. 그러면 이제 우리는 로마로부터 독립하겠구나. 가난과 질병으로부터도 우리가 벗어날 수 있겠구나. 우리가 저분을 왕으로 모시자. 이런 이제 운동이 일어날 거예요. 실제로 우리 성경에 보면 그런 조짐도 있었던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예수님께서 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로 수많은 사람들을 먹이셨을 때 사람들이 예수님을 왕으로 추대하려고 했습니다. 요한복음 육 장 십오 절에 그 말씀이 있는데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러므로 예수께서 그들이 와서 자기를 억지로 붙들어 임금으로 삼으려는 줄 아시고 다시 혼자 산으로 떠나 가시니라. 여기 보면 사람들이 실제로 예수님을 왕으로 모시려고 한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죠. 근데 예수님은 인간 세상의 왕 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메시아가 아닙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사람들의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피 흘려 돌아가시고 그리고 다시 살아나시기 위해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지요.
아직까지 때가 안 된 거예요. 그래서 때가 될 때까지는 너희들 다른 사람들에게 말하지 말고 너희들만 그렇게 믿고 있어라. 예수님이 그렇게 말씀하신 것이죠. 그런데 방금 읽은 이십이 절 말씀을 보시면 예수님은 처음으로 자기에게 어떤 일이 일어날 것인지 처음으로 확실하게 명확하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사람은 여러분 오 분 뒤 일을 모릅니다. 오 분 뒤 일은 고사하고 일 분 뒤 일도 모르고 영 점 일 초 뒤 일도 몰라요. 그런데 우리 예수님은 자기에게 어떤 일이 일어날 것인지 훤히 다 보고 계십니다. 그것은 예수님이 전지하신 하나님이셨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었죠. 그리고 예수님께서 자신에 대해서 하신 말씀은 정확하게 이루어졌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피 흘려 돌아가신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이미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를 죄의 권세로부터, 사망 권세로부터 구원해 주시기 위해서 예수님이 그렇게 하신 것입니다. 이사야 오십삼 장 오 절과 육 절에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 모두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이 말씀은 예수님이 탄생하시기 칠백 년 전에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하신 말씀입니다. 칠백 년 전에 예수님이 우리의 죄를 위해서 십자가 지실 것을 여기 말씀하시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 예수님은 죽음으로 끝난 것이 아니라 삼 일 만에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그렇게 하심으로 예수님이 메시아요 하나님인 것을 만천하에 드러내셨죠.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이 하나님인 것을 어떻게 알 수 있느냐? 예수님이 하나님인 것에 대한 가장 뚜렷한 증거가 뭐냐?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입니다. 그래서 사도행전 십칠 장 삼십일 절에서 이렇게 말하는 거죠. 사도행전 십칠 장 삼십일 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는 정하신 사람으로 하여금 천하를 공의로 심판할 날을 작정하시고 이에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신 것으로 모든 사람에게 믿을 만한 증거를 주셨음이니라 하니라. 모든 사람에게 믿을 만한 증거로 주신 것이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부활하셨느냐 안 하셨느냐 이것만 명확하게 규명한다면 예수님이 하나님이냐 아니냐 우리 명확하게 결론 내릴 수 있습니다. 근데 예수님은 역사적으로 실제적으로 죽음의 권세를 깨치고 살아나셨죠. 그래서 예수님이 하나님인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면 하나님 당연히 존재하시죠.
천국과 지옥 당연히 존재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성경에 대해서 의문이 가면, 성경에 대해서 아 이거 믿어야 되나 말아야 되나 혹 의문이 일어나시면 예수님이 정말 부활하셨느냐 안 하셨느냐, 그걸 여러분들이 다시 생각하시고 그 결론을 얻으시면 성경에서 말하는 모든 것은 다 진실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성경을, 성경에 대해서 예, 가늠하는 진, 진실이냐 아니냐, 그 가늠하는 기준이 뭔가 하면 예수님의 부활이에요. 근데 제가 아무리 생각을 하고 아무리 연구를 해봐도 예수님이 부활하신 것이 맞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도 살아계시는 것이고 천국과 지옥도 분명히 존재하는 것이 맞습니다. 그리고 사람은 어떻게 구원받느냐? 예수님이 내 죄를 위해서 십자가 피 흘려 돌아가셨고 그리고 죽으신 지 삼 일 만에 다시 살아나셨다 하는 그 사실을 믿을 때에, 그 사실을 받아들일 때에 사람은 구원받을 수 있습니다. 로마서 십 장 구 절에 그런 말씀이 있는데 우리 로마서 십 장 구 절 한번 보겠습니다. 로마서 십 장 구 절 말씀은 구원과 관련해서 제가 볼 때 가장 중요한 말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로마서 십 장 구 절 말씀입니다. 같이요. 시작. 네가 만일 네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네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받으리라. 아멘. 여러분들이 구원 받았는지 안 받았는지 흔들리면 여러분 이 말씀을 보시기를 바랍니다. 어떤 사람이 구원에 대해서 시비를 걸고 뭐 하면은 여러분 이 말씀이 답이에요. 이게 기준입니다. 신천지가 말하는 구원의 개념은 이거하고 많이 차이가 납니다. 구원파의 구원도 이 말씀하고는 조금 차이가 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구원에 대해서 논쟁할 필요 없어요. 구원에 대한 정답은 뭐냐? 구원 받았느냐 안 받았느냐, 그 기준이 뭐냐? 로마서 십 장 구 절이에요. 이 말씀에 비추어서 내가 이렇게 한 경험이 있으면 나는 구원받은 사람이고, 이 말씀대로 한 사실이 없으면 구원 못 받은 사람입니다. 맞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로마서 십 장 구 절 십 절 말씀, 구원에 대해서 의심이 가거나 흔들리거나 또 누가 시비를 걸어오면 이게 기준이에요. 이게 답입니다. 그러니까 이단들이 아무리 무슨 헛소리하고 뭐 메시아가 따로 있니, 그래도 여러분 거기에 미혹되지 마시고 예수 그리스도만이 유일한 구세주인 줄 믿습니다. 그분이 우리의 죄를 위해서 십자가 피 흘려 돌아가셨고 삼 일 만에 다시 살아나셨죠. 그래서 예수님만이 우리의 유일한 구원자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들이 놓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우리 구원받은 하나님의 사람은 어떻게 살아야 할 것인가 하는 것입니다. 거기에 대한 말씀이 오늘 본문 이십삼 절 말씀이에요. 자, 구원받은 사람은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 이십삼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또 무리에게 이르시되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날마다 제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방금 읽은 이 말씀은 예수님을 메시아로, 하나님으로 믿은 사람들이 살아야 할 삶에 대한 말씀입니다. 구원받은 사람들은 어떻게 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이 말씀에 의하면 자기를 부인하고 날마다 자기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을 따라야 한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죠. 여러분, 자기를 부인한다는 말의 의미가 뭘까요? 자기를 부인한다? 예, 이 말의 의미가 뭐겠습니까? 자기를 부인한다는 말은 자기는 죽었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자기는 없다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자기 자신에 대한 생각을 버리는 것, 자기 자신에 대해 아예 생각 자체를 하지 않는 것, 그게 자기를 부인하는 것입니다. 자기의 체면도 생각하지 않고 다른 사람이 나를 어떻게 생각하는가 그런 것도 생각하지 않고 나의 꿈과 미래도 생각하지 않고 살고 죽는 것도 생각하지 않고 오직 주님만 바라보고 살아가는 것, 이게 자기를 부인하고 주님 따르는 삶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또 자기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을 따르라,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데 여러분, 이 말의 의미는 또 뭐겠어요? 우리는 십자가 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것이 뭡니까? 예수님이 달린 그 십자가가 생각나죠. 우리는 다 그 십자가를 사랑합니다. 그래서 십자가 목걸이도 걸고 다니고 십자가 벽에 붙여놓기도 하고 우리가 다 십자가를 사랑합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그것 때문에 우리가 다 십자가를 사랑하죠. 그런데 예수님이 이 말씀을 하셨을 때 예수님 제자들은 그런 생각이 전혀 없었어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고 그들은 전혀 모르고 있었습니다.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 그렇게 말을 했을 때 제자들은 뭐 생각한 줄 아십니까? 아, 로마의 형틀이지. 그거는 고통이고 죽음이야. 그런데 왜 예수님이 자기 십자가를 지고 자기를 따르라고 말씀하시지? 그들은 이해를 못했습니다. 여러분, 자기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을 따른다 하는 이 말의 의미가 뭐겠습니까? 구원받은 사람은 예수님을 따르는 삶을 살아야 하는데 그 삶의 고통이 있어도 그 삶이 죽는 길이라 할지라도 예수님을 따라야 한다, 그러한 뜻입니다. 그게 자기를 부인하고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을 따르는 삶입니다. 이 삶에 대해서는 우리 그 다음 구절을 조금 더 읽어보시면 더 잘 이해를 할 수 있습니다. 자, 이십사 절을 보겠습니다. 누구든지 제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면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를 위하여 제 목숨을 잃으면 구원하리라. 이십사 절 말씀은 어려운 말씀은 전혀 아니죠. 예수님을 위해서 기꺼이 죽는 것에 대한 말씀입니다. 그 다음에 이십오 절을 보세요. 사람이 만일 온 천하를 얻고도 자기를 잃든지 빼앗기든지 하면 무엇이 유익하리요. 이십오 절 말씀도 전혀 어려운 말씀 아닙니다. 사람에게 있어서 제일 중요한 것은 목숨이다, 그 말씀이에요.
그런데 왜 이 말씀을 하셨는지 그게 조금 이해가 안 됩니다. 이십오 절 자체는 전혀 어려운 말이 아니에요. 그런데 왜 이 상황에서 이십오 절 말씀을 예수님이 말씀하셨느냐 하는 거예요. 이십사 절에서는 예수님을 위해 기꺼이 죽는 것에 대해서 말씀을 하셨는데 이십오 절에서는 사람에게 목숨보다 더 귀한 것은 없다, 그 말씀을 하세요. 이게 뭐가 앞뒤가 조금 안 맞는다는 그런 느낌이 듭니다. 이십사 절과 이십오 절의 의미는 이런 거예요. 목숨보다 더 귀한 것은 없다. 그런데 예수님을 위해서라면 목숨까지 바칠 수 있어야 한다. 그 말씀하시는 거예요, 예수님이. 이해가 되시죠? 하나를 보면 이게 이해가 조금 안 돼요. 특별히 이십오 절이 왜 예수님이 갑자기 이 말씀을 하실까? 예. 근데 통틀어서 생각하면 이제 이해가 되지요. 사람에게 있어서 여러분, 목숨보다 더 귀한 것이 어디에 있겠습니까? 하나밖에 없는 목숨인데. 그런데 예수님을 위해서라면 하나밖에 없는 그 목숨까지도 바칠 수 있어야 한다, 그거예요. 그게 지금 예수님께서 계속해서 강조하시는 말씀입니다. 예수님을 위해서 목숨을 바치면 어떻게 될까요? 어떻게 되는가 하면 예수님께서 영광 중에 오실 때 보상해 주십니다. 그 말씀이 또 이십육 절에 나와 있습니다. 이십육 절 보겠습니다. 누구든지 나와 내 말을 부끄러워하면 인자도 자기의, 자기와 아버지와 거룩한 천사들의 영광으로 올 때에 그 사람을 부끄러워하리라. 무슨 말이죠? 사람들 앞에서 예수님을 부끄러워하면 나도 부끄러워할 것이고, 천사들 앞에서 나도 부끄러워할 것이고, 나를 부끄러워하지 아니하고 목숨까지 바쳐가면서 나를 따른다면 내가 보상해 줄 것이다. 영광 중에 내가 다시 올 때 그 사람을 우대해 줄 것이다. 그런 뜻으로 이 말씀 하신 것입니다. 이십칠 절 말씀 계속 보겠습니다. 내가 참으로 너에게 이르노니 여기 서 있는 사람 중에 죽기 전에 하나님의 나라를 볼 자들도 있느니라. 우리 이십육 절에서는 예수님께서 영광 중에 다시 오실 것을 말씀을 하셨지요. 근데 이십칠 절에서는 여기 있는 너희들 중에 몇 사람은 그 영광을 보게 될 것이다, 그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볼 자들도 있느니라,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데, 여기 하나님 나라는 하나님의 영광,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때의 그 영광을 말하는 것입니다. 근데 예수님 제자들 예수님 다시 오는 거 못 보고 다 죽었잖아요. 그럼 도대체 이 말씀은 어떻게 되는 것입니까? 그리고 몇 사람은 그 영광을 볼 것이다, 그렇게 말씀을 했는데, 이 말씀의 의미에 대해서는 이제 여러 가지 견해가 있습니다. 오늘 이 본문 바로 다음 절에 어떤 내용이 나오는가 하면 예수님께서 세 제자를 데리고 높은 산 위에 올라가세요. 그리고 그곳에서 예수님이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변화되는 그것을 제자들로 하여금 보게 하십니다. 그래서 상당수의 사람들은 아, 그것을 여기에 예수님이 말씀하셨구나, 그렇게 이제 생각을 하죠. 그리고 또 어떤 사람들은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고 승천하시는 것을 제자들이 보게 되는 것을 여기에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하기도 하고, 또 어떤 사람들은 예수님께서 승천하시고 난 뒤에 성령을 보내주시는데 성령님이 오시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능력 있게 전파되어서 하나님 나라가 확장해 나가는 그것을 말씀하시는 것 같다, 뭐 그렇게 해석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뭐 어느 것으로 이해해도 큰 문제는 안 돼요. 근데 제가 볼 때 가장 유력한 견해는 첫 번째 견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이 말씀을 하시고 나서 예수님이 며칠 뒤에 제자 세 사람을 데리고 높은 산 위에 올라가세요. 거기서 예수님께서 영광스러운 몸으로 변화되시고 그것을 제자들로 하여금 보게 하십니다. 그 영광스러운 모습이 사실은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때의 그 영광스러운 모습이죠. 그 뜻으로 오늘 이 본문 이십칠 절에서 예수님이 그런 말씀을 하셨다고 생각을 합니다. 베드로후서 일 장 십육 절부터 십팔 절까지도 보면 베드로가 이제 이 변화산에서 경험한 그것을 잠시 말씀을 하는데 잠시 한번 보겠습니다. 베드로후서 일 장 십육 절부터 십팔 절까지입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과 강림하심을 너희에게 알게 한 것이 교묘히 만든 이야기를 따른 것이 아니요 우리는 그의 크신 위엄을 친히 본자라. 지극히 큰 영광 중에서 이러한 소리가 그에게 나기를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하실 때에 그가 하나님 아버지께 존귀와 영광을 받으셨느니라. 이 소리는 우리가 그와 함께 거룩한 산에 있을 때에 하늘로부터 난 것을 들은 것이라. 여기 보시면 베드로가 예수님의 강림에 대해서 말씀을 하면서 자기가 경험한 그 변화산 위의 그 사건을 여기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말씀을 종합해 볼 때 오늘 본문 이십칠 절에서 하시는 그 말씀, 너희들 중에 몇 사람은 하나님의 나라를 볼 것이다, 하나님의 그 영광을 볼 것이다 하는 그 말씀이 결국 변화산 그 사건을 두고 하신 말씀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근데 왜 이 말씀을 하셨느냐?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 따르면 예수님과 함께 영광을 누리게 될 것이다. 그 말씀하려고 예수님이 이 말씀을 하신 것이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을 따르는 삶이 어떤 삶인지 조금 이해가 되십니까? 이해가 되시죠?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을 따르는 삶은 예수님 때문에 수모를 당해도 예수님을 따르고 예수님 때문에 죽는 일이 있어도 예수님 따르는 그런 삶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게 예수님이 말하는 제자도예요. 십자가를 지고 따르는 삶, 자기를 부인하고 예수님을 따르는 삶. 그러니까 나는 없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나는 이미 죽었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나는 이미 죽었다고 생각하면 죽는 게 전혀 문제가 아닙니다.
우리 성경을 읽어보면 예수님의 제자들이 예수님의 이 말씀을 명심하고 그런 삶을 살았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사도행전 오 장 사십일 절 사십이 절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사도들은 그 이름을 위하여 능욕받는 일에 합당한 자로 여기심을 기뻐하면서 공회 앞을 떠나니라. 그들이 날마다 성전에 있든지 집에 있든지 예수는 그리스도라고 가르치기와 전도하기를 그치지 아니하니라. 사도들이 참 담대하죠? 예, 예수님 때문에 능욕받는 거, 예수님 때문에 매맞는 거, 고통당하는 거 전혀 개의치 않았습니다. 나가서 담대하게 하나님 말씀을 전했어요. 기쁨으로 그들은 전도하는 생활을 했습니다. 예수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사는 거예요. 자기를 부인하는 삶. 자기 부인 안 하면 이거 못하거든요. 또 사도 바울도 그런 삶을 살았죠. 로마서 일 장 십육 절에 보시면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한다고 사도 바울은 고백하고 있습니다. 사도행전 이십일 장 십삼 절에 보시면 나는 주 예수의 이름을 위하여 결박당할 뿐 아니라 죽는 것도 각오하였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대단한 사람 아닙니까? 그러니까 예수님의 이 말씀을 진짜 실천한 거예요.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을 따르는 그런 삶을 살았습니다. 고통이 많았지만 늘 죽음의 위협 속에 살았지만 그래도 주님이 그렇게 살라니까 제자들도 그렇게 살았고 사도 바울도 그렇게 살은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여러분, 우리도 그런 삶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그런 삶 살아가면 주님께서 영광 중에 다시 오실 때 보상해 주십니다. 주님은 절대로 우리에게 사기치는 분이 아니세요. 신천지 교주처럼 사람들 대상으로 종교 사기치는 그런 우리 주님 아니십니다. 우리 주님은 지금도 살아계시는 하나님 아니십니까? 언젠가는 예수님 말씀하신 대로 영광 중에 다시 오실 것입니다. 그때 예수님을 위해서 고통당했던 사람들, 예수님을 위해서 순교했던 사람들, 하나님께서 대우해 주시고 그들에게 복 주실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런 주님이 우리에게 계심을 기억하면서 우리도 여러분 늘 매 순간순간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주님 따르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두 가지 질문 드리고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첫 번째 질문입니다. 여러분은 예수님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여러분은 예수님을 누구로 믿고 있습니까? 잘 생각해 보시고 정말 마음으로부터 예수님은 나의 주님이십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이십니다. 그분은 나의 죄를 위해서 십자가 피 흘려 돌아가셨고 돌아가신 지 삼 일 만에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이런 고백을 여러분 마음으로부터 진심으로 할 수 있는지 한번 생각해 보시고, 아직 그렇게 고백할 수 없는 분이 계시면 여러분들도 그렇게 고백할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질문입니다.
여러분은 지금 어떻게 살고 계십니까? 우리 주님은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르라고 말씀하셨는데 과연 저와 여러분은 그렇게 살고 있는지 오늘 깊이 한번 생각해 보시고, 아직까지 그렇게 살지 못했다면, 나만을 위해서 살았다면 여러분 그렇게 살지 마시고 우리 주님을 위해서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부족한 종이 우리 주님의 말씀을 전했는데 오늘 이 말씀이 우리에게 도전이 되고 각성이 되고 오늘 들은 말씀처럼 살아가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